리만 문제는 결국 비선형 방정식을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실제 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계산량이 크게 증가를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형화된 flux Jacobian matrix를 도입해서 계산 시간을 단축한 Roe schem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oe scheme의 경우에는 cell interface에서 아래와 같이 정의된 rho averaged value를 사용해서 flux Jacobian을 구하는 방법으로 세 개의 eigenvalue U, U 플러스 C, U 마이너스 C로 표현되는 불연속면을 정확하게 캡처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Roe scheme은 stationary shock이나 contact discontinuity를 잘 포착해낸다는 장점으로 Wannier scheme 대비 충격파나 점성 경계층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형화를 거치는 동안에 팽창 팬을 팽창 불연속면으로 다루게 되면서 초음속 유동에서 급격히 팽창하는 영역에서 FVS에 비해서 쉽게 불안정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잘 알려진 현상으로 강한 bow shock 앞에서 그림과 같이 충격파가 깨지는 carbuncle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는 아래와 같은 엔트로피 fixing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으나 hypersonic 유동에서의 엔트로피 fix는 커다란 델타 값이 요구가 되기 때문에 점성 경계층에서 수치 점성을 증가시키는 문제를 발생시키게 됩니다.